Like the cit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함께 꿈을 이뤄나가는 서울시립대학교 홍보대사 이루미입니다.
오늘 총학생회와 함께하는 시퀴즈온더블럭 첫 화. 그럼 이번 대의원회를 통해 선출된 총학생회 권한대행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don't want to be alone. Tell me if you want to follow me now, to follow me. Take me to your arms and never leave me. Don't leave me, boy. Tell me if you want to follow me now, to follow me. Take me to your arms and never leave me. Don't leave me.
제오십칠 대 총학생회 권한대행을 신호라는 명칭으로 지으셨는데요. 혹시 어떠한 의미가 담겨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일단 신호라는 자체가 신호등이 연상이 되잖아요. 네. 사실 저희가 지금 학생 자치가 오랜 시간 동안 빨간불로 멈춰 있었는데 저희가 이 빨간불을 한번 초록불로 바꿔보고자 하는 마음에서 신호라 지었거든요. 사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 컬러링이 신호등이에요. 네, 신호등인데 이제 네, 맞죠, 맞죠.
아, 아,
근데 이제 부총학생회장님이랑 이제 통화를 맨날 계속 하면서 어? 신호? 신호가 좋은 것 같은데 하면서 그렇게 돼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러면 그 공석으로 좀 계속 유지가 되었잖아요, 총학생회장이. 출마하기까지 좀 많은 고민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어떠한 계기로 출마를 하게 되셨을까요?
소통이라든지 뭐 총학생회가 해야 하는 사업 이런 부분에 있어서 차질이 굉장히 많다고 전해 들었어요. 그래서 상현이랑 그때 <laughs> 제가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 하고 있었는데 아 이건 우리가 나가야 된다. 누군가는 이 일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제가 바로 <laughs> 제주도에서 복학 신청을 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어. 아, 약간 이게 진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게 학생 자치를 하다 보니까 그 일 학기 때 사건들이 있었잖아요.
네,
서울과기대와 엠오유 체결 사건도 그렇고 어, 기숙사 생활치료센터 재전환 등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학우분들의 의견을 모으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이게 대의원회 의장, 부의장으로만으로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사실상.
그렇죠.
그래서 총학생의 존재의 필요성을 그때 딱 느껴졌고 원래 계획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딱 모이게 되었습니다. 근데 원래 회장을, 회장을 약간 경쟁을 많이 했어요.
어.
내부에서 <laughs> 서로, 네,
네,
아, 서로,
네, 서로, 네, 서로 이제 내가 회장한다, 내가 한다 하다가 제가 약간 강제로 시켰거든요.
네. 아 내가 해야지 이러면서.
이제 야, 너 준비됐어? 아직 안 되는데?
아,
야, 그럼 내가 회장할게 해서 이렇게 총학생회, 총학생회장 이렇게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음 질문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총학생회 권한대행 임기가 올해 말까지로 알고 있는데요. 그 임기 기간 동안 구체적인 계획이 있을까요?
저희가 임기 기간 동안 계획했던 사업들이 있어요. 저희가 이번 권한대행 선출을 통해서 이제 일수, 일주일간의 인수위원회 기간을 두어서 삼 개월의 계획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 시퀴즈 온 더 블럭도 그렇고, 어, 총학에게 말하다, 그리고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이렇게 여러 가지 사업들을 계획하고 있고,
그 밖에도 중앙집행위원회라든지 중앙운영위원회라든지 이렇게 총학생회가 원래 했어야 됐던 위원회, 각종 위원회들에 들어가서 저희가 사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서도윤 부회장님은 또 저희 이루미와 또 굉장히 깊은 인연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작년에 이름이 십오 기로 저희 선배 기수로 활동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올해 총학생회를 또 진행을 하게 됐어요.
아, 네. <laughs>
좀 마음가짐이 어떻게 좀 많이 다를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혹시?
대내외적으로 학교를 이미지를 홍보하는 쪽에 중점을 뒀더라면 지금은 좀 교내 구성원들, 우리 학생들에게 조금 더 뭔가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 이런 쪽에 대해서 더 집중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학교의 슈퍼 인싸로서 학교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하는 총학생회로서 우리 학교의 가장 큰 장점이나 자랑이라고 할 만한 것 뭐가 있을까요?
음, 저는 일단, 일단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반값 등록금이 아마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아요.
아,
어, 이제 수험생, 저, 저도 그렇고 많은 수험생들이 아마 그 반값 등록금 때문에 이제 서울시립대학교에 가고 싶다라는 사람들도 있고, 어, 그리고 두 번째 장점으로 생각한 것은 이제 원래는 좀 노잼 프레임이 쓰, 씌워져 있는 좀 학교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저희가 총학생 회장단이 됐다? 그러면 그 프레임이 사라질 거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대유잼 서울시립대학교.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아, 이거 약간 오해를 불러올 만한 것.
<laughs> 네.
서울시립대학교는 서울시랑 연계된 학교다 보니까 서울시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아서 그런 쪽으로 학우분들이 많은 혜택을 볼 수 있지 않나 이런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다면 저희가 학생을 대표하는 총학생회로서 자격을 한번 테스트해봐도 될까요?
아, 아 어떤 거죠?
아,
아, 이거 중요합니다.
<laughs>
이거
살짝
어떤 거죠?
중요합니다.
아,
청문회 같은
아, 이거
아, 저희 무서워요, 진짜로.
느낌인데.
네, 저희가 그러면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시립대학교에서 어, 교양교육을 담당하는 대표적인 건물이 창공관입니다. 네, 회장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음.
창공관에 어떠한 의미가 담겨 있는지 아실까요?
아, 창공간에 어떠한 의미, 의미, 말 버벅거리는 거 지금 아니고, 말 버벅거리는 거 아니고, 창공간에.
의미가 담겨 있는지 아실까요? <laughs>
창공, 어, 창의성.
오, 맞아요.
오,
<laughs> 맞아?
이거 문제
네, 이거 유출, 유출하신 거 아니죠?
창, 공, 공정?
창의성과
공정성?
어, 비슷합니다.
공정.
비슷합니다.
중간에 어떤 글자가
그러면 우리 부회장님은 아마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부회장님께서 대답을 해주시겠어요?
말, 말해도 되나요? 네, 창의성과 공공성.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서울시립대학교 교양교육의 목표인 창의성과 공공성의 한 글자를 따와서 창공관이라는 이름이 지어졌었죠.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아, 알고 있었는데 그,
네, 부총학생님한테 기회를 드리려고 저는.
대, 대유잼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네. 네.
아, 재밌게.
대유잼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재밌게 하기 위해서 했던 걸로.
네.
네, 그러면 이번에는 부학생 회장님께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울시립대학교의 상징 동물은 장산곶매죠.
창상공매. 아, 네.
네.
아.
네, 그렇다면 이 장산곶매가 담고 있는 의미가 어떤 것일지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음. <laughs> 아, 네. 장산곶매는 사냥을 나갈 때 둥지를 부수고 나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서울시립대학교 학생들도 이런 학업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있어서 열정과 진취적인 모습을 담고 있는 상징 동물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역시 이미
역시 역시
네. 아, 일 년 만이라 까먹은 줄 알았는데.
네.
아, 회, 회장님 많이 공부해 가시는 것 같긴 한데.
<laughs> 네.
저 들어가서 노트 해놓으려고요.
<laughs>
<laughs> 아, 장산곶매가 이제 둥지를 박차고 나간다.
네.
이제 서울시립대학교의 모든 학우분들이 와서 여기 안에서 학업, 이제 진로를 결정해서 박차고 나가라.
네, 네.
이런 의미의 장산곶매가 맞는 거죠, 그럼.
네, 맞습니다.
네.
진취적인 모습.
진취적인, 오, 너무 좋네요. <laughs> 집에 걸어놔야겠어요, 장산곶매를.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오십칠 대 총학생회장 권한대행 류창현이라고 합니다. 잠시 멈춰 있었던 총학생회 거리 사태를 저희가 초록불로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총학생회장 권한대행 허소연입니다. 저희 집행부 인원들 모두 밤낮 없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에게 많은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